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딤리입니다. 직, 이 실친한테 구매한 거라서 우편비나 택배비는 없었습니다. 먼저 이렇게 wrapping지들이 있는데요. wrapping지는 이렇게 다섯 장을 주셨습니다. 줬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어? 뭐지? <laughs> 열려져 있어요. 이렇게 있고요. 하나하나씩 보도록 할게요. 일단 먼저 이렇게 뒤튼지 마튼지 모르겠지만 이런 걸 하나를 줬고, 어, 여기 있는데 이렇게 먼저라고 했는데 제가 다른 걸 먼저 봤네요. 네, 미안해서 넣었다고 하는데 전혀 안 미안해도 될, 될 만큼 오천 원 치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이거 한 장은 떼어주러 갈게요. 또 이렇게 있는데요. 이렇게 도무송 두 개를 줬고요. 그리고 이렇게 포카도 한 개 이렇게 줬고요. 이렇게 고무줄도 하나를 줬습니다. 또 이렇게 전공이랑 나공이 있는데요. 전공부터 보도록 할게요. 시간이 없어서 구매, 구매처 못 만들었어. 미안. 소소주의. 영상 보시는 분들 구독, 좋아요 꼭. 네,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 꼭. 이렇게 이거는 한 번도 안 쓴 소장용. 이렇게 이렇게 받았고요. 근데 열두 장 그 인스 모종국 스무 장, 도무송 여덟 장. 고마워. 그럼 안녕.